팔월 표준 노트북, GIGABYTE gaming 노트북 Phantasus 시리즈 피 이십오 더블유입니다. GIGABYTE 노트북에서 gaming 카테고리를 대표하는 Phantasus 시리즈는 이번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피 이십오 더블유 발표를 통해 gaming 노트북은 투박하고 거칠다는 편견을 깨고 있습니다. 정교한 곡선과 깔끔한 마무리가 돋보이는 기가바이트의 고성능 gaming 노트북 피 이십오 더블유는 유브이 코팅 처리된 노란색 상판과 미끄러지듯 연결된 알루미늄 라인의 조화를 통해 강렬하면서도 감각적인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Phantasus 시리즈 피 이십오 더블유는 최신의 인텔 사 세대 코어 하스웰 프로세서 중 현재 가장 상급인 아이 세븐 사천칠백 엠큐와 엔비디아의 지포스 그래픽 칩셋 중 최상급인 지티엑스 칠칠공 엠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씨피유도 최상급, 그래픽도 최상급으로 구성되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죠. 일반 사용 시에는 에너지 효율이 뛰어난 하스웰 프로세서 에이치디 사천육백 내장 그래픽 칩셋이 사용되기 때문에 사무 업무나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은 간단한 게임을 할 경우에는 장시간 사용도 가능합니다. 또 Phantasus 시리즈 피 이십오 더블유는 십오 점 육 인치 일구이공 바이 일공팔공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엘시디를 탑재해 한 화면에서 많은 내용을 볼 수 있고 사진이나 동영상도 보다 선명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엠사타 규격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두 개의 동시 탑재를 통해 보다 빠른 부팅과 처리 속도 등 노트북의 절대 성능뿐만 아니라 체감 성능까지 배가시키고 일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 추가 장착을 통해 넉넉한 저장 공간까지 확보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GIGABYTE 피 이십오 더블유에는 메모리가 최대 디디알쓰리 십육 기가바이트까지 장착되며 광학 드라이브는 고품질 영상 재생뿐만 아니라 대용량 데이터 기록까지 가능한 블루레이 라이터 드라이브가 장착되어 씨디, 디브이디, 블루레이까지 모든 유형의 디스크를 자유롭게 읽고 쓸 수 있습니다. 각각의 키가 독립적으로 분리된 블록 키보드 형태로 오타율을 줄이고 엘이디 백라이트 기능이 추가되어 어두운 곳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엘이디 백라이트는 조도 센서가 탑재되어 주변 밝기에 따라 자동으로 반응하는 똑똑함도 보여주죠. 이외에도 유에스비 삼 점 영, 에이치디엠아이, 멀티 카드 리더 등 다양한 입출력 단자를 제공하여 고성능 데스크탑과 동등한 수준의 확장성도 자랑합니다.
지금까지 팔월 표준 노트북 GIGABYTE Phantasus P 이십오 더블유를 살펴봤는데요. 포르쉐를 연상시키는 깔끔한 색상과 디자인, 그리고 뛰어난 성능이 돋보이는 제품이 아니었나 싶네요. 그럼 저는 구월 표준 노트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